한 주간 일어난 뉴스를 정리하는 OBC 주간뉴스 헤드라인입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이 경기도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6년 연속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민선 8기 2년차를 시작하는 경기 지역 자치단체장들은 경제와 균형, 성장을 주요 키워드로 제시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간디 추모공원에서 해외 방문 첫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화두는 권력에 맞서는 정의였습니다. 광주지법과 전주지법에 이어 수원지법도 정부의 일제강제징용 피해자의 배상금 공탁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경기도가 소속 공무원의 가상자산 신고제를 다음 달부터 선제적으로 도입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지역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는 OBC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8기 2년차를 시작하는 경기도 자치단체장들은 경제와 균형, 성장을 주요 키워드로 제시했습니다. 각 자치단체장의 각오와 다짐을 손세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수소와 반도체, 미래자동차 등 산업혁신을 기반으로 인구 100만 특례시를 준비해 나가겠다는 각오입니다.
저희가 이제 브레인시티까지 포함해서 이번에 반도체 특화 지역으로 저희가 정부에 지정을 요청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서부 지역은 저희들이 수소와 미래자동차 특화 지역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수소와 반도체, 미래자동차를 3대 축으로 산업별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미세먼지 저감과 함께 도시가 하나의 숲으로 연결되는 친환경 생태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GTX와 수원발 KTX, 평택 안중간 철도 연결과 평택지제역 미래형 복합환승센터 조성 등을 통해 교통 여건을 개선하고 평택호 관광단지 등 문화예술 기반을 확장해 균형 발전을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도시 균형 발전을 최우선 과제로 정하고 동서, 중, 남부 4개 생활권의 발전 방향을 담은 마스터 플랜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100만 시민시대 특례시다운 특례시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화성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일 수 있도록 100만 시민시대 특례시다운 특례시 희망 화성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동부권은 첨단 산업을 거점으로 도심 속 녹지를 확충해 자연 친화적인 도시 환경을 만들고 서부권은 해양 레저 관광 특화 지역으로, 남부권은 자동차, 바이오 제약산업 연계를 통한 지역 기반 산업 클러스터를, 중부권은 3기 신도시와 광역교통시설 연계를 통한 신규 성장 동력을 발굴해 도시균형 발전의 기틀을 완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색다른 성남을 실현해 성남의 새로운 미래 50년을 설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도시개발과 4차 산업혁명, 힐링도시와 맞춤복지도시 등 4가지 분야의 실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와 야탑밸리 등을 연결하는 차세대 시스템 반도체 산단 조성과 정자동 주택전시관 부지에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등 시 전체를 4차 산업 클러스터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하기로 한 시 포함해서 9개 기관이 협약을 작년 10월에 맺었습니다. 그다음에 정자동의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을 이제 좀 더 가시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12월 31일까지 사업 타당성 조사 용역이 12월 말까지 끝나게 돼 있습니다.
OBC 더원 방송 손세준입니다.
인도 아세안 신남방 시장 진출과 국제협력 강화를 위해 인도와 태국을 방문한 김동연 경기지사가 파트너십 강화와 경기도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적극 지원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김 지사의 이번 해외 방문은 취임 이후 두 번째입니다. 방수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번 미국과 일본 출장에서는 해외 기업들이 우리 경기도에 투자를 유치하는 목적으로 다녀왔습니다만, 이번 인도와 태국 출장은 우리 경기도의 기업들이 해외로 많이 진출하고 수출도 많이 하고 또 경기도의 해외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출장을 갑니다.
이번 인도와 태국 방문은 인도 아세안 신남방시장 진출과 국제협력 강화에 초점이 맞췄습니다. 첫 기착지인 인도에선 경제단체 초청 간담회, 주정부 관계자 면담, 인도 진출 한국기업 대표 간담회 일정을 소화하며 양 지방 정부 간 교류와 협력의 길을 열었습니다. 인도 정부 주요 장관을 만나 전략적 파트너십도 강화했습니다. 아쉬위니 바이쉬나우 인도 전자정보기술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인도 정부, 경기도, 국내 대기업 반도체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실무협의체 구성을 제안했고 아쉬위니 바이쉬나우 장관은 이를 즉석에서 받아들였습니다. 태국에선 2023 지페어 아세안 플러스 개막식에 참석해 경기도 중소기업의 태국 시장 진출을 지원했습니다. 이번 지페어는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 주관하는 중소기업 특화 한국상품 전시회로 경기도의 대표 해외 마케팅 지원 사업 중 하나입니다. 올해 참여 기업은 해외 현지에서 경기도가 단독 개최한 역대 해외 지페어 중 최대 규모입니다. 개막식에선 쭈린 락사나위시 태국 부총리와 만나 투자, 관광, 인적교류 확대 방안에 의견을 나누고 긍정적 화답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 첫 해외 방문이 돈 버는 역할이었다면 이번 방문은 돈 벌게 지원하는 역할을 자임했던 김동연 도지사. 오는 8일 6박 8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
광주와 전주지방법원에 이어 수원지방법원도 정부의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의 배상금 공탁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수원지법은 지난 4일 공탁 신청에 대해 모두 불수리 결정을 내렸습니다. 앞서 행정안전부 산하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은 정부의 제3자 변제해법 거부 입장을 고수하는 원고 측 2명의 주소지 관할 법원인 수원지법에 징용 배상금 공탁을 신청했습니다. 경기도가 소속 공무원의 가상자산 신고제를 다음 달부터 선제적으로 도입합니다. 도는 경기도 공무원 행동강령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다음 달 초 심의를 거쳐 곧바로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직무수행 중 알게 된 가상자산 정보를 이용해 재산상 거래나 투자 행위, 다른 사람에게 가상자산 정보를 제공해 재산상 거래나 투자를 돕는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가상자산 직무 관련 공직자와 재산 등록 의무가 있는 4급 이상 공직자는 가상자산을 신고해야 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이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6년 연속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도가 공개한 공공기관의 경영실적 평가 결과에 따르면 경기신용보증재단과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기도 일자리재단, 경기아트센터 등 6개 기관이 기존 A등급인 나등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경기신보는 경영평가에서 6년 연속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공공기관장 경영평가 역시 경기신보는 유일하게 가등급을 받으며 최고평가 자리를 이어갔습니다. 경기 용인시는 다음 달 21일부터 23일까지 사흘간 용인 미르스타디움 주 경기장에서 2023 용인 KTFL 전국 실업육상경기 챔피언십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실업육상연맹이 주최하고 경기도 육상연맹과 용인시 육상연맹이 주최하는 이번 대회에는 올해 KTFL 시리즈 대회에서 상위권에 올라 출전권을 획득한 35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합니다. 대낮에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쳐 3명의 사상자를 낸 20대 운전자의 차량이 압수됐습니다. 경기 오산경찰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로 구속된 A씨로부터 범행 당시 운전한 차량을 임의 제출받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검경합동 음주운전 근절 대책의 일환으로 사망사고와 상습 음주운전자의 차량을 압수하기로 한 이후 첫 사례입니다. 7월 첫 주 OBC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